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투트랙 채널에서 <laughs> 브랜드 클래스 시작한 지도 이제 다 두 달이 지나가네요. 오늘은 브랜드 클래스 다섯 번째인데 이제 저희가 클래스가 이제 몇 편 안 남았어요. 그런데 끝까지 마지막까지 여러분들한테 많은 정보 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말로만 듣던 그 프리미엄 스토어의 <laughs> 장본인이죠. 제가 항상 평소에 이렇게 얘기해요.
네.
네이버 생태계 파괴자라고. <laughs> 네, 오늘 스마트 스토어의 최강자 유삐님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브랜드 판매로 프리미엄 등급까지 달성한 유삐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네.
어떻게 해야지 프리미엄 스토어를 할 수 있나요?
<laughs> 많이 팔면 네, <laughs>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많이 팔면. 그럼 오늘 어떻게 하면 많이 팔 수 있는지 그동안에 갖고 있던 노하우나 이런 것들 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좀 많이 좀 얘기해 주시고 좀 많이 풀어주세요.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브랜드 셀링은 어떤 계기로 시작을 하게 됐나요?
그 저는 이천이십일 년에 중국 구매 대행으로 시작을 했는데, 스마트 스토어에 중국 구매 대행은 보통 이제 프로그램을 등록을 하게 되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음. 네네.
근데 프로그램으로 등록하다 보니까 가품이 하나가 올라간 거예요.
음.
그것 때문에 이제 스마트 스토어가 정지가 당했죠.
음.
그래서 아, 중국 구매 대행 하면 스트레스 많이 받겠다.
음.
난 진짜 정품을 팔아야겠다.
네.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된 게 브랜드 셀링입니다.
아, 근데 저도 똑같은 동기거든요. <laughs> 동기부여가, 아니, 그 시작된 계기가 중국 구매 대행에서 가품 이슈, 그 다음에 브랜드 셀링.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요즘에 하나의 흐름인 것 같아요. 지금은 일본이나 미국 쪽에서도 좀 많이 넘어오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배송 기간도 걸, 길고 하니까 그러니까 국내 쪽으로 좀 눈을 좀 많이 돌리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프리미엄 스토어를 하려면 월 매출은 한 얼마 정도 나와야 되나요?
프리미엄 스토어 기준이 삼 개월 동안 육억을 찍어야 돼요, 매출을.
네. 음,
그러니까 한 달 기준으로 하면 이억을 이제 꾸준하게 판매를 해야 되죠.
이억이요?
네.
네이버에서만?
네.
그리고 그런 것도 있지 않나요? 뭐 정시 출고라든지 뭐.
이 일 이내에 배송 완료되는 상품이 전체 출고 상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돼요.
네. 그러면 월 이억 정도 하고 마진은 한 몇 프로 정도 되셨어요?
네. 상품마다 좀 다른데 좀 적게 남는 브랜드는 십 퍼센트?
음, 네. 음.
진짜 많이 남는 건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도 남는 브랜드도 있고.
어.
네.
그럼 평균 한 십칠 퍼센트 뭐 그 정도 내외 되겠네요.
네, 한 그 정도.
십오에서 십칠 정도.
네, 맞습니다.
근데 야, 그러면 십오에 십칠에 이억이면 한 달에 삼천, 사천 정도 버셨네요.
네. 네, 그냥 판매 수익으로는 그렇고, 이제 뭐 직원 월급 나가고 뭐 그런 거 빼고 하면은 적게.
네. 네. 그래도 <laughs> 대단하십니다.
네. <laughs> 네.
아, 그러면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초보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네.
프리미엄 스토어면 뭐가 좋냐? 노출이 더 잘 되냐? 아니면은 뭐 많이 팔아서 그냥 그 배지 하나 다는 게 뭐 대단하냐?
네.
근데 그 프리미엄 스토어를 달면은 그 스토어가 갖는 장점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 뭐 일반 스토어는 잘 모르겠는데 브랜드를 판매할 때는 확실히 장점이 있어요.
네. 음, 음,
근데 뭐 프리미엄 스토어라고 해서 상품 노출이 더 잘 되거나 그런 거는 뭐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는 딱히 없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대신 브랜드를 판매할 때 이제 구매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 이 스토어가 정말 정품을 파는 게 맞냐, 이제 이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빅파워 스토어, 뭐 프리미엄 스토어는 그 이름값 하나로 일단 신뢰를 좀 줄 수 있으니까 구매자들한테 좀 더 판매가 될 확률이 좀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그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네요.
네.
아, 그러면 프리미엄 스토어는 그 만드는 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셨나요?
네. 저도 한번 계산해보니까 한 일 년 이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음. 일 년 이 개월.
네. 처음 시작을 하고 나서.
아, 일 년 이 개월. 지금은 유지하고 계신가요?
이게 유지가 쉽지 않습니다.
<laughs> 쉽지 않죠.
그러니까 다시 올라가, 프리미엄으로 올라갔다가 빅파워로 다시 내려갔다가 약간 이런 사이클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죠. 예. 아, 그러면 그 프리미엄 스토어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뭐 시간도 많이 갈아 넣고 노력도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그 혹시 그 일련의 과정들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우선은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오프라인 거래처가 없으니까 온라인 소싱으로 좀 많이 했어요.
음, 음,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스마트 스토어는 뭐 온라인으로 소싱을 하든 오프라인으로 소싱을 하든 상세 페이지에 정말 공을 많이 들여야 되는 것 같아요. 상품 하나.
음,
제가 상품 세 개로 프리미엄 스토어를 찍었었거든요.
아, 세 개로, 모음전 세 개로.
네. 네, 모음전 세 개로.
아,
근데 그 이제 그 하나하나 상품들이 정말 공을 정말 많이 들여가지고 상세 페이지도 구성을 하고 사진도 다 찍고 그렇게 좀 정성을 좀 많이 쏟았습니다.
음, 네.
네.
쿠팡도 이렇게 하시나요?
아니요, 쿠팡은, 쿠팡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스마트 스토어는 정성으로 키우는 플랫폼이고 쿠팡은 물량으로 키우는 플랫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그래서 상품을 좀 많이 등록할수록 쿠팡은 매출이 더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저희 구독자분들이 항상 제일 궁금해하세요. 무슨 제품 파세요?
아, 브랜드를 말씀드리는 건가요?
아, 브랜드를 말씀하셔도 좋고, 뭐 아이템을 말씀하셔도 좋고 상관없습니다.
네. 네. 아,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제일 잘 파는 건 크록스입니다.
네. <laughs> 아, 크록스.
<laughs> 네.
제가 알기로는 성수기에 막 하루에 막 백, 이백 쪽씩 막 이렇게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크록스 뭐 여름 같은 경우에 백, 뭐 하루에 백오십 개 이상 나가고, 네, 그렇게 나가고 있죠.
네네. 아, 어, 그러면 이- 우리 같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대형 스토어들이 크록스를 팔고 있어요.
네.
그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음. 어떻게 하면 네이버에서 크록스를 팔 수가 있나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소싱이에요.
네네.
네.
네.
어쨌든 저렴하게 소싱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크록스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크록스가 여름에는 검색량이 막 백칠십만, 한 달 월 검색량이 백칠십만 이렇게 올라가요.
음. 네. 그쵸. 네.
그러면 어쨌든 그렇게 많은 수요를 상위 스토어라고 해서 그 몇몇의 스토어가 다 소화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음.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상세 페이지를 잘 꾸미고 이제 구매자들을 설득할 만한 그런 요소들이 있으면은 크록스처럼 그렇게 수요가 많은 상품은 판매가 꽤 잘 됩니다.
음. 음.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아, 그래, 알겠어요. 상품을 싸게 갖고 와서 상세 페이지도 잘 만들면 제일 베스트죠.
네. 네.
그러면 두 가지 질문 더 해볼게요. 그러면 상품을 어떻게 하면 싸게 갖고 올 수 있고, 상세 페이지는 어떻게 하면 잘 꾸밀 수 있나요?
네. 일단 상품을 싸게 갖고 오는 거는 본인의 거래처가 있어야 돼요.
네. 아, 오프라인으로.
네. 네, 오프라인 거래처가 있어야 돼요.
음,
물론 온라인에서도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해요.
네, 네.
크록스 같은 경우는. 근데 그렇게 온라인에서 할인 받는 것보다 거래처가 있으면은 그것보다 더 싼 가격에 가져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아, 네. 그러면 상세 페이지는 잘 꾸미는 팁이 있을까요?
네. 상세 페이지 잘 꾸미는 팁은 일단 브랜드 상품은 최대한 실사진에 가깝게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음.
네.
아, 그러면 사진을 그냥 찍어라.
네, 사진 찍는데 굳이 좋은 카메라로 찍으실 필요도 없고 그냥 핸드폰 전면 카메라로 찍으시는 게 가장 실사진에 가깝게 나오기 때문에 그게 제일 좋습니다.
음, 네. 네.
일단 구매자들이 봤을 때 가장 실사진에 가까운 사진이 들어있으면은 아, 이 스토어는 재고를 가지고 판매하는 스토어구나, 그렇게 좀 더 신뢰감을 줄 수 있어서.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소싱을 하더라도, 만약에 온라인 소싱을 하더라도 샘플을 하나 사갖고 핸드폰으로 가볍게라도 촬영을 해갖고 올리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네. 네. 네.
상세 페이지.
네.
그러면 구성은 좀 어떤 식으로 하고 계세요?
아, 우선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구매자가 처음 내 페이지에 방문을 했을 때 이 스토어가 정말 정품을 판매하고 있는 스토어다라는 신뢰감을 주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상품에 들어가는 기본 템플릿이 있어요.
네. 네. 네네. 음. 네네. 음, 네네네.
상단 템플릿이.
그거를 좀 저는 화려하게 좀 꾸미는 편입니다. 네.
음.
카페로 치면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아, 인테리어가 정말 훌륭하면 있어 보이잖아요.
네네.
<laughs> 저도 약간 스마트 스토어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상단 템플릿을 좀 잘 꾸미는 편이에요, 저는.
음. 음. 그래서 똑같은 데 많던데요, 보니까.
<laughs> 그래서 제 스토어 이제 제 스토어 상세 페이지를 네.
<laughs> 교과서 된 거 아닌가요? 상세 페이지 교과서?
제 스토어 상세 페이지가 지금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제 브랜드 판매하는 분들한테 약간 교과서 같은 느낌이 좀 되긴 했어요.
네. 음.
좀.
그러면 아까 상품은 거의 실사 위주로 많이 찍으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희가 모음전을 하면 상품이 이십 개, 삼십 개 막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쵸. 네.
그러면 그거를 전부 다 실사를 찍을 수는 없거든요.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근데 아무리 모음전이 뭐 이십 개, 삼십 개, 사십 개가 있더라도 결국 잘 팔리는 상품은 한 세네 개 정도밖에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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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모음전 안에서.
네. 아, 네.
그래서 그 잘 팔리는 상품 세네 개 정도만 실사로 찍고 나머지 상품은 차근차근 그냥 바꿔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소싱 하실 때 온라인도 하고 오프도 하잖아요.
네. 네.
오프라인. 그 비중이 어느 정도 되세요? 지금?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거래처에서 받아오는 비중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 저 쿠팡도 하고 있는데 쿠팡은 온라인 비중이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육십 퍼센트. 네. 네. 아, 그러면 쿠팡은 지금 현재 매출이 쿠팡도 잘하고 있는 걸 알고, 알고 있는데 지금 매출은 어느 정도 지금 나?
네. 네. 어, 쿠팡 매출은 한 일억 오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들으셨겠지만 온라인 소싱으로도 충분히 뭐 팔, 구천 이렇게까지 매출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일억은 넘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온라인 소싱만 해도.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오프라인에 거래처가 없어도 브랜드 셀링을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온라인에서 소싱을 해갖고 상품을 먼저 올려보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조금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러면 유삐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소싱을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소규모로 해서 많이 파는 스타일이잖아요.
네.
그러면 상품을 소싱을 할 때 유삐님만의 그 기준이 있나요? 어떤 상품을 소싱을 할지?
아, 네, 저는 있어요.
음, 음,
저는 소싱할 때 일단 크록스면은 그 크록스 키워드에 대한 검색량이랑 판매량을 뭐 다른 스토어 판매량을 분석하고 들어가서 아, 이 상품을 내가 지금 상품 등록하면 하루에 몇 개 정도 판매할 수 있겠구나, 이런 계산들을 먼저 한 다음에 상품을 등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그러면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상세 페이지도 중요하고 하지만 상품명이 키워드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그런 이런 키워드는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으로 지을 수 있는지, 예를 들면 크록스 같은 경우에는 크록스 이렇게 쓰세요?
네.
아니면 크록스 바야밴드 이렇게 약간 대형 키워드 밑으로 약간 중소형 키워드로 넘어가는지. 음.
저는 처음에는 중소형 키워드를 같이 섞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음.
키워드를 분석하는 사이트가 많이 있어요. 뭐 아이템 스카우트, 판다랭크, 셀러마스터 이런 사이트가 많이 있는데, 이제 거기서 연관 키워드를 전 좀 주로 보는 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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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 뭐 크록스로 검색했다 그러면 크록스에 관련된 연관 키워드들이 쭉 나오잖아요.
음. 네네. 네네.
뭐 키높이 크록스, 뭐 커플 크록스 이런 식으로. 왜냐면 크록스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수요량이 많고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도 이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사실 판매가 잘 안 돼요.
네네. 네네. 그렇죠. 음.
근데 중소형 키워드에서 판매가 일어나면은 그 대형 키워드에서도 점점 순위가 높아져요.
음.
그래서 중소형 키워드에서 우선 일 페이지로 올라가는 걸 목표로 해서 대형 키워드가 이제 일 페이지로 진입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대형 키워드로 판매가 되는 비율이 훨씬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상세 페이지 외에 또 혹시 여러분들한테 스마트 스토어를 진행할 때 이런 거는 중요한 포인트다.
스마트 스토어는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음. 음.
왜냐면 쿠팡 같은 경우는 상품을 등록하면은 매출이 이렇게 비례해서 올라가는데 스마트 스토어는 처음에 매출이 잘 나지가 않아요.
음. 네.
그래서 처음에 매출이 나지 않다가 대신 이렇게 좀 약간 급속하게 좀 올라가는 구조인데 처음에 매출이 나지 않는 구간을 좀 버티기가 힘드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쿠팡을 같이 해서 그 매출이 나지 않는 구간을 좀 버티시는 게 어, 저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 쿠팡도 많이 하시잖아요, 지금.
네.
왜 갑자기 쿠팡을 하시게 된 건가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스마트 스토어만 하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스마트 스토어의 트래픽이 쿠팡으로 좀 많이 넘어가는 거를 좀 직관적으로 좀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뭐 스마트 스토어의 트래픽 자체가 빠지다 보니까 스마트 스토어 매출과 쿠팡 매출의 비중이 어느 순간 역전이 됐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때부터는 좀 쿠팡에 집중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쿠팡하라고 얘기했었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그때는 스마트 스토어도 잘 됐는데.
어? 아, 그리고 요번에 와디즈 펀딩이 터졌잖아요.
아,
그렇게 많은 수강생들을 배출하면 우리가 설 자리는 어디인가요, 이제?
네. 아, 근데 저도 얼마 전에 한 두 달 전에, 아, 세 달 전에 쿠팡 계정을 또 새로 만들었어요.
네. 음. 네. 음. 네.
네, 저는 계정을 몇 개 이제 돌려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세 달 전에 새로 만든 쿠팡 계정 매출이 두 달 정도 만에 일억 가까이 나왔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시작해도 어, 아직은 충분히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여러 개 돌리는 이유가 있, 있는 건가요? 네.
어, 네, 쿠팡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지재권 이슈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비해서 좀 많은 편이어서 하시다 보면은 뜻하지 않게 뭐 계정 한 달 정지 뭐 이렇게 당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게 좀 있어서 계정을 좀 그래도 여러 개 갖고 있으면 그런 것들에 좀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쿠팡에서 한 계정으로 매출을 좀 낼 수 있는 마지노선이 한 이억 정도 되더라고요.
네. 음. 네. 음. 네네. 음.
근데 그 이억 정도의 매출이 나오면은 그때부터는 아예 새로운 계정으로 시간을 투자하는 게 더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억까지 마지노선 이억 찍고 다른 계정으로.
네. 네. 네.
그리고 보면은 쿠팡이 상품을 많이 올리니까 지재권 이슈가 더 많은 거예요. 아까 네이버는 세 개밖에, 세 개로 이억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그 쿠팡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브랜드를 다양하게 상품을 올리니까 지재권 이슈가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쿠팡에서는 살아남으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쿠팡으로 뭐 세 개 상품으로 뭐 매출을 난 몇천만 원 할 거야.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네이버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쿠팡이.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쿠팡까지 이제 생태계를 파괴하시려고 그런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초보 셀러 분들한테 조금 사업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좀 방법 좀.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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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고정관념에 갖고 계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스마트 스토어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음, 음,
근데 스마트 스토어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트래픽이 이제 쿠팡으로 많이 넘어갔고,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이 처음엔 잘 나지가 않아요.
음,
이, 삼 개월 동안 매출이 아예 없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음,
근데 쿠팡으로 하시면은 그래도 스마트 스토어보다는 매출이 더 빨리 나오고, 그리고 쿠팡 자체가 스마트 스토어보다는 기술적인 면에서 그렇게 고급적인 스킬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처음 시작하실 때는 쿠팡으로 먼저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영상 촬영 어떠셨어요?
편한 분이랑 해서 편하게 잘 촬영했습니다. <laughs> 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저희가 좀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시작을 안 하셨으면 이해하기 힘든 부분도 좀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브랜드 셀링을 시작을 하면서 쇼핑만 하지 말고 브랜드 상품을 팔아보는 재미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브랜드 셀링 왕초보들을 위한 한 사이클을 도, 도는 강의를 준비했으니까요. 그 다음 편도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